말씀은 이사야서 사십삼 장 보겠습니다. 이사야서 사십삼 장 일 절로 십이 절 말씀입니다. 네, 찾으신 줄 알고 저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너와 함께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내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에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대저 나는 여호와 네 하나님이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요 네 구원자임이라. 내가 애굽을 너의 속량물로 구스와 스바를 너를 대신하여 주었노라.
내가 네 눈을 보배롭고 존귀하며 내가 너를 사랑하였은즉 내가 네 대신 사람들을 내어주며 백성들이 네 생명을 대신하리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네 자손을 동쪽에서부터 오게 하며 서쪽에서부터 모, 너를 모을 것이며
내가 북쪽에게 이르기를 내게 오라, 남쪽에게 이르기를 가두어 두지 말라. 내 아들들을 먼 곳에서 이끌며 내 딸들을 땅끝에서 오게 하며
내 이름으로 불려지는 모든 자 곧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를 오게 하라. 그를 내가 지었고 그를 내가 만들었느니라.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는 백성을 이끌어내라.
열방은 모였으며 민족들이 회집하였는데 그들 중에 누가 이 일을 알려주며 이전 일들을 우리에게 들려주겠느냐. 그들이 그들의 증인을 세워서 자기들의 옳음을 나타내고 듣는 자들이 옳다고 말하게 하여 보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는 나의 증인 나의 종으로 택함을 입었나니 이는 너희가 나를 알고 믿으며 내가 그인 줄 깨닫게 하려 함이라. 나의 전에 지음을 받은 신이 없었느니라. 나의 후에도 없으리라.
나 곧 나는 여호와라. 나 외에 구원자가 없느니라.
내가 알려주었으며 구원하였으며 보였고 너희 중에 다른 신이 없었나니 그러므로 너희는 나의 증인이요 나는 하나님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우리 서로 은혜 많이 받읍시다. 인사 한번 하시죠. 은혜 많이 받읍시다. 우리가 너는 내 것이라 라고 하는 제목으로 우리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우리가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요. 그 구절마다 말은 다른데요. 어, 이렇게 내용을 곱씹으면 딱 한 가지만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너는 내 것이라 라고 하는 말을 계속 반복하고 있어요. 뭐 단어는 다른 단어를 쓰지만 어, 내용은 뭐 딱 하고자 하시는 말씀은 딱 하나입니다. 너는 내 것이라.
그런데 이 말씀이요, 똑같은 말을 계속 반복하고 있는데 왠지 들으면 참 좋습니다. 그렇죠? 부담이 아니라 행복합니다. 그리고 기쁘고, 그리고 들으면 들을수록 우리의 마음에 평안이 임하고, 이게 하나님의 방식이에요. 하나님 말씀은 나는 네가 좋아, 너는 내 거야, 내가 너를 돌봐줄 거야, 내가 너와 함께 할 거야. 이 말씀을 구약부터 계시록까지 계속 하세요. 그런데 똑같은 말을 계속하면 사람들은 싫어하잖아요. 그렇죠? 아이들이 어릴 때야 뭐 부모의 관심이기 때문에 똑같은 말을 해도 알겠어요, 알겠어요 그러지만 이제 아이들이 어느 시기 되면은요, 부모가 똑같은 말을 하면 잔소리로 듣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말씀은 들으면 들을수록 참 좋습니다. 너는 내 것이라, 너는 내 것이라. 그런데 사람 사이에서는요, 너는 내 것이라 라고 하는 이 의미가 때로는 이렇게 들려지기도 합니다. 첫 번째는 집착. 너는 내 거야. 너는 내 말대로 해야 돼. 내가 시키는 대로만 해야 돼. 내 마음에 안 들면, 이게 너는 내 것이라 라고 하는 사람들 사이에 가지고 있는 집착, 소유욕, 지배욕. 그래서 부정적인 의미로 쓰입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서는 너는 내 거야, 너는 내 거야, 내가 너를 지켜줄 거야. 이 말이요, 들으면 들을수록 한 번을 듣든 백 번을 듣든 천만 번을 듣든 억만 번을 듣든 들으면 들을수록 우리가 확신이 되고 기쁨이 되고 평안이 되고 소망이 되고 살아갈 힘이 되는데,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는요, 이게 한 번은 듣기가 좋아요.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가면 갈수록 부정적인 의미로 다가오게 됩니다. 아주 미묘한 감정선이 생기기 시작해요. 왜 그럴까? 죄 때문에 그렇습니다. 소유하려고 하는 이 감정이 이성적이고 합리적인 경계를 이렇게 무너뜨리면서 상대방을 내 것으로 이렇게 만들려고 합니다. 경계가 무너지면 갈등과 상처로 얼룩지게 됩니다. 그래서 너는 내 것이다 라고 하는 이게 분명 사랑의 표현인데 인간 세계에서는 이것이 잘못된, 잘못될 가능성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서 너는 내 거야 라고 하는 이 말씀은요, 느슨해진 주님과의 관계를 딱 붙들어주는 확신과 믿음으로 작동하게 됩니다. 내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믿음이 이렇게 좀 약간 약해졌을 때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듣다가 또는 설교를 듣다가 다른 사람과 이렇게 신앙적인 얘기를 하다가 목사님, 주님이 저에게 말씀하셨어요. 너는 내 거야. 그럴 때, 야, 권사님은 참 좋겠다. 집사님은 참 좋겠다. 저런 확신 있는 음성을 하나님께서 그분의 마음속에, 신앙 속에, 영 속, 영혼 속에 집어넣어 주셔서 주님과 저렇게 단단하게 묶여져 있으니까 참 좋겠다라고 하는 부러움을 갖게 됩니다. 이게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서 발생되는 너는 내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너는 내 거야 라고 하면 우리 안에 믿음이 발동되기 시작해요. 믿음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인간 사이에서는요, 너는 내 거야 라고 하는 의미가 때로는 이렇게 들려질 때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너는 내가 원하는 대로 살아야 돼. 너는 내가 원하는 기준에 맞추어서 살아야 돼. 그러면 조종하게 되고, 그러면 상대방이 스토커로 느끼게 되고, 결국은 내가 편하기 위해서 상대를 이렇게 조종하게 됩니다. 이러면 불행해져요. 이것이 인간의 집착과 인간의 소유입니다. 그래서 인간관계에서는 이게 깔끔하지를 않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서 너는 내 거야. 너는 내 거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거야. 너는 나의 의의 종이다. 너는 나의 사랑하는 자녀다. 너는 천국의 가정이다. 내가 너를 구속했다. 내가 너를 피값으로 샀다. 너는 내 거야. 내가 절대로 너를 포기하지 않는다. 이 다 같은 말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말씀은요, 우리에게 희망을 줍니다. 주님은 단지 우리를 너는 내 거야 라고 하는 말에서 끝나지 아니하고, 우리가 주님의 것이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이 죄 아래 있을 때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너는 내 거야 라고 하는 이 놀라운 복음을 우리에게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는요, 너는 내 거야 라고 하는 것이 갈등과 상처로 갈 수 있지만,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서는 너는 내 거야 라고 하는 이 음성은 우리를 살리는 쪽으로 방향을 틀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너는 내 것이라 라고 하는 이사야서 말씀을 통해서요, 하나님이 그 시대에, 특별한 시대에는요, 특별한 사람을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한 주간 동안 뭐 여러 가지 일 때문에 이제 포항에서 일주일을 좀 이렇게 진짜 전전긍긍했습니다. 뭐 집도 아무것도 없으니까 그저 어 뭐 자그마한 그 방 하나 잡아놓고 거기서 또 뭐 있다가 또 일보러 나갔다가 다시 들어왔다가, 아, 머리가 얼마나 아픈지요. 조 권사님이 제가 가시기 전에 육지 나가면 조 권사님 머리가 그렇게 아픈데 울릉도 들어오면은 머리가 맑아진다는 거, 어, 제가 그거를 경험을 했어요. 머리가 얼마나 아픈지요. 어. 제가 이번 주 이렇게 설교를 준비하면서 하나님께서 특정한 시기에 특정한 사람들을 사용하신다는 것, 우리 교회를 좀 생각해 봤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울릉도 얼마나 특별한 곳입니까? 점점 인구도 감소하는 시대에 대한민국은 세계 역, 세계 뭐 역사에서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초고령화, 그다음 출산율 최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이는 낳지 않는데 이제 점점 고령화되어져 가고 있어요. 과연 앞으로 십 년 후, 이십 년 후 대한민국은 어떻게 될까? 상당히 비관적으로 사람들이 봅니다. 적어도 울릉도가 한 몇십 년 전만 하더라도 현포 지역의 아이들이 한 오륙백 명 되지 않았겠습니까?
이제는 다 초등학교도 폐교되고 아이들은 찾아보기도 힘들고 뭐 이 동네에서 아, 어, 이 동네 누가 애를 낳았대 라고 하는 소식은 글쎄, 글쎄 몇 년 만에 한번 들려올까 말까요? 아마 십 년이 지나가도 안 들려올 수 있습니다. 이런 시대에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께서 이곳으로 불러주시어서 교회를 세우게 하시고 또한 저와 여러분을 사용하신다는 것에는 하나님의 특별한 뜻이 있음을 저는 확신합니다. 이사야 선지자 당시도 그랬습니다. 우리가 이사야 선지자를 설명할 때 위대한 선지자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 말은 이사야 선지자 자체가 위대했다라기보다는요, 그 시대에 하나님이 그런 선지자를 사용하시는 데에는 그럴 만한 위기와 시련과 고난과 환난이 있다라고 봐야 됩니다. 그렇다면 이사야 선지자가 활동하던 시대에는 어떤 위기가 있었을까? 이스라엘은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대한민국이 북한과 남한으로 쪼개어져 있듯이 그렇게 쪼개어졌습니다. 그래서 북쪽에는 북이스라엘, 남쪽에는 남유다, 한 민족인데 솔로몬 왕 이후에 나라가 분열이 되었습니다. 이 북이스라엘이 이제 점점 멸망해 가는 그 나라의 끝 시기에 와 있었습니다. 정치적으로, 영적으로, 도덕적으로, 종교적으로 타락을 해서 북이스라엘은 이제 멸망을 앞에 두고 남유다는 반대로 경제적인 부흥기를 맞이하고 있었는데요. 사람이나 뭐 나라도 그렇습니다. 경제적으로 좀 부흥을 하게 되면 항상 문제가 뭐냐? 종교적인 타락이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부족함이 없, 없게, 없이 잘 살면 종교적으로 도덕적으로 아주 성숙하게 자라날 것 같은데 그렇지 않습니다. 어떤 시대나 다 타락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이스라엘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경고하는 메시지, 그게 바로 이사야서입니다. 열방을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만 의지하라. 힘이 있는 열방을 의지하지 말고 눈에 보이지 않지만 너희와 함께 하시고 너희를 도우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라. 세상은 결국 잠깐 있다 없어지는 안개와 같다, 초개와 같다. 세상은 아무것도 아니다. 오직 영원하신 영원한 나라의 주인이신 하나님만을 의지하라. 이것이 바로 모든 선지서의 메시지입니다. 아무리 인생의 부유함이 온다 할지라도 신앙을 정결하게 하고 순결하게 하라. 이 메시지를 계속 전하는 것이죠. 이사야와 아주 친분이 있던 왕이 웃시야입니다. 이사야도 왕족이거든요. 웃시야도 이제 드디어 왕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왕족이기 때문에 어릴 때부터 궁에서 같이 뛰어놀았습니다. 그리고 이사야도 성인이 되었고 웃시야 왕도 성인이 되어서 통치를 하다가 어느 날 웃시야 왕이 죽게 됩니다. 이사야가 얼마나 슬픈, 슬퍼했는지 몰라요.
그래서 이사야, 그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하나님께서 이사야를 선지자로 부르십니다. 그리고 국가의 운명에 관한 환상을 이사야에게 하나님께서 보여주십니다. 이제 장차 이스라엘이 나라를 잃고 포로로 끌려가는 처참한 상황이 오게 될 것이라고 하는 것을 환상으로 보여주십니다. 나라를 잃는 것은 두려움입니다. 포로로 끌려간 사람도 본국에 남아있는 사람도 모두가 다 절망적입니다. 그런데 나라를 잃는 절망보다도 더 무서운 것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 끌려갈 때에 왜 우리가 이방의 포로로 끌려가게 되었는지 그들은 알았습니다. 어떻게 알았는지 그들은 자신들의 죄 때문에 끌려간다는 것을 비로소 알게 됩니다. 그런데 그들을 두렵게 한 것이 과연 무엇일까? 딱 한 가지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무엇이냐 하면 우리가 하나님께 버림받았을지 모른다는 생각이었습니다. 우리가 버림받았을 거야. 우리에겐 희망이 과연 있을까? 하나님께서 우리 이런 우리를 아마 지옥에 보내실 거야. 왜 그때 우리가 돌이키지 않았을까? 왜 그때 선지자가 우리에게 경고하고 심판의 메시지를 전할 때 우리가, 우리가 돌이키지 않았을까? 그리고 그들은 과거를 후회하면서 이제 포로로 끌려갑니다. 아무리 기도해도 후련하지가 않습니다. 절망적입니다. 이런 현실을 보면, 자신들의 현실을 보면 자신들이 하나님께 버림받았다라고 하는 증거밖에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포로로 잡혀왔다라고 하는 현실적인 환경이 절망적이고 비관적입니다. 우리나라도 천구백십 년 일본이 우리를 강압적으로 지배한 이후에 일본에게 나라를 빼앗기지 않습니까? 일본 사람들이 이제 우리의 나라가 우리 동포 가운데서 젊은이들을 중국과 러시아 대중전쟁, 대, 뭐 러시아 전쟁을 하기 위해서 또 대동아 전쟁을 하기 위해서 우리나라 젊은이들을 끌고 전부 일본군 군대로 편입시켜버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중국으로, 러시아로, 뭐 동남아로 다 끌려가서 전쟁을 하게 됩니다. 추위 속에 더위 속에 살아남은 그들의 삶의 기록을 보면 처참합니다. 우리나라는 신정국가가 아닙니다. 신정국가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이 나라를 세우셨다. 우리의 왕은 하나님이시다. 우리의 건국의 주체는 하나님이시다. 이것이 바로 신정국가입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는 다종교 국가입니다. 그래서 일본의 나라를 빼앗겼을 때에도 하나님으로부터 우리가 버림을 받았다라고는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국력이 약해서 간신배들로 인하여서 나라를 빼앗겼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신정국가입니다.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국가다. 하나님이 이 나라를 세웠다라고 하는 신앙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포로로 끌려갔을 때에 그들은 이렇게 생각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버린 죄에 대한 심판을 우리가 받고 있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우리도 신앙생활을 하다가 때때로 하나님 앞에 죄를 지을 때 그런 생각을 합니다. 혹시 나는 버림받은 거 아닐까?
왜 하나님이 이전처럼 내 마음을 뜨겁게 감동시키지 않을까? 나에게 문제가 있는 게 아닐까? 내 영혼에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닐까? 아이들에게 문제가 생기면 뜨끔한 생각이 듭니다. 미래에 대한 불안한 마음도 듭니다. 이렇게 문제와 일이 우리의 인생에 발생하기 시작하면 우리는 미래에 대한 불안한 마음을 갖게 됩니다. 이런 이스라엘의 비극적인 상황에 대하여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이에요. 일 절 보시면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아멘. 이것이 우리의 힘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말씀을 붙들고 이런 말씀을 들을 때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 항상 기억해야 되는 말씀, 너는 내 것이라. 하나님이 우리 편이다, 이 말씀이죠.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내가, 내가 너와 동행하리라. 저와 여러분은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창조된 하나님의 자녀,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우리에게는 창조주 하나님이 계십니다. 그분이 우리를 만드셨고 그분이 우리를 지으셨기 때문에 그분이 우리를 지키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무리 어려운 상황에 우리가 처한다 할지라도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정말 견디기 힘든 문제가 우리의 인생에 다가온다 할지라도 그것은 단지 지나가는 바람에 불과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내 소유다 라고 말씀하신 것은 누구도 빼앗을 수 없고 누구도 그 사이에 끼어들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세상에 보이는 것 때문에 그리스도인들이 항상 실망을 하고 실족하는 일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부터는 보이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붙들어야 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에게는 창조주가 계십니다. 우리를 거룩하고 정결하게 하신 분이 계십니다. 그분이 우리를 다스리시고 그분이 우리를 인도하시고 그분이 우리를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에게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있고 하나님의 목적이 있습니다. 그 뜻과 목적을 위해서 잠시 우리가 고난에 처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일시적인 고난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잠시 육체의 자유를 빼앗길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잠시 시간의 자유를 빼앗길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잠시 물질의 자유를 빼앗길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잠시 건강과 누림의 자유를 빼앗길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소유라고 하는 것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구속받은 하나님의 소유이고 하나님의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우리, 저와 여러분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너는 내 것이라 라고 하는 이 진리가 실제적으로 우리의 삶 속에서 살아 움직여야 되리라 믿습니다. 그래야 어려움이 와도 성경적으로 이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야 우리가 고통을 성경적으로 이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야 극심한 환난 속에서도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으로 살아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야 세상 사람들에 비해서 우리가 가난하다 해도 우리가 담대할 수가 있습니다. 고난이 우리의 생명을 빼앗아간다 해도 우리는 하나님의 소유입니다. 사람들이 우리를 조롱한다 해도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소유입니다. 때로는 죽음이 우리를 데려간다 해도 우리는 여전히 하나님의 소유입니다. 질병이 우리를 고통스럽게 한다 해도 우리는 하나님의 소유입니다. 오직 한 가지, 우리가 하나님의 것으로 살다가 하나님의 것으로 죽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과연 존재하실까? 이런 사람들의 질문에 대하여 하나님은 항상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다른 것이 아니라 온 세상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이 우리의 이름을 알고 계신다는 것이 우리의 힘이고 우리의 용기입니다. 이것보다 더 영광스러운 것은 없습니다. 하나님만이 우리를 알고 계시면 우리가 그것으로 만족하면 됩니다. 주님이 우리를 기억하시는 것으로 우리가 만족하고 기뻐하면 되는 것입니다. 성경은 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우리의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된 것으로 너희는 기뻐하라. 우리가 말씀을 마치면서 이 세상에서 가장 놀라운 소식은 너는 내 것이라 라고 하는 복음입니다. 핍박과 환난을 이길 수 있는 복음은 바로 너는 내 것이라 라는 말씀입니다. 주님이 자신의 소유를 결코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세상은 순간의 쾌락을 위해서 모든 것을 헌신짝처럼 버립니다. 하지만 신자는 영원을 위하여 세상의 인기와 명예를 과감히 포기하는 사람입니다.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이 말씀은 그리스도인들에게 희망을 주고 소망을 주고 용기를 주고 힘을 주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이어서 너는 내 것이라, 이 말씀을 꼭 붙드시기 바랍니다. 이 말씀은 천국에서 저와 여러분이 유명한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신앙과 믿음의 산 증인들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우리가 당당함을 가지고 살아야 되리라 믿습니다. 온 우주 만물 가운데 하나님께서 친히 너는 내 것이라 라고 선포한 존재는 인간밖에 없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존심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제부터 우리도 이사야서 사십삼 장 일 절처럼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세상에 다른 것 부러워할 필요가 없고요. 세상의 모든 것들은 다 상대적인 것 아닙니까? 우리가 상대적인 것들을 붙들면 세상의 그것에 따라서 우리의 감정이 오르락 내리락 할 수밖에 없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가장 소중한 것을 소유한 사람들입니다. 오직 말씀의 사실들을 자신의 정체성으로 삼고 살아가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면 흔들리지 않고 변함이 없는 천국 백성으로 살게 될 것입니다. 너는 내 것이라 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자신감이라면 저는 주님의 것입니다 라고 하는 이 대답은 우리의 자존심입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자신감과 저는 주님의 것입니다 라고 하는 이 우리의 자신감, 바로 이 두 개의 자신감으로 우리에게 다가오는 수많은 시련을 이겨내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감사합니다.